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사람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생각을 철저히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 자기의 만족을 채우는 것을 경계하지 않으면 누구나 쉽게 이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생각은 잠시 뒤로 하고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해야 합니다. 때때로 이 일은 나의 생각과는 전혀 달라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비합리적이고 비상식적으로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의 깨닫게 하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스스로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않습니다. 모든 영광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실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망을 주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디고 나의 생각과 다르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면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여유도 필요합니다. 결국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